야, 계속 가보겠습니다. 시제라는 것은 현재를 기준으로 현재 이전은 과거, 현재 이후는 미래. 약간 전에 시작해서 지금도 발생하고 있는 것, 현재 진행형. 과거에 시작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 음, 현재 완료. 이 중에서 zoom up을 하겠습니다. 음, 색깔이 다른 펜으로. 우리말에 없는 시제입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현재 완료로 시작되는 완료 시제입니다. 뭐라고요? 완료 시제. 현재 완료로 시작되는 완료 시제. 그럼 우리 현재 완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뭐 중딩 수준으로 해도 되고요. 어, 수능 수준으로 해도 좋습니다. 현재 완료는 것, 완료라는 것은 뭐 영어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영어 선생이 영어를 안 좋아하면 이상하죠. 음. past가 아닌 present perfect. 이때 perfect는 perfect. 완전하다는 뜻이죠. 현재 완전히 끝났다는 겁니다. 제가 돈도 없는데, 볼펜값도 없는데, 잉크값도 없는데 past를 왜, 썼, 왜 썼을까요? 과거를. 시제의 정의가 뭐였죠? 사건이 발생한, 일어난, 그죠?
이런
일어난 시간. 현재 완료의 발생 시간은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과거죠.
과거입니다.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럼 현재 완료는 현재랑 비교할까요? 과거랑 비교할까요?
과거요.
둘 다 가능하지만 주로 과거랑 비교를 합니다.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중딩 우리나라 용법으로 얘기하면 계속, 경험, 결과, 완료라는 용법으로 나눠지고요. 이, 이때 현재 완료를 나타내주는 동사의 형태는 have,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has 과거 분사가 나오게 됩니다. 주의할 사항은, 주의할 사항은 사랑, 사항, 사항, 응, 사항. 아까 이야기했지만 시제는 문장에서 동사의 형태와 부사로 나타내줍니다. 현재 완료는 시험에 많이 나오는 사항이 무엇이냐? 어떤 부사들과 같이 쓰면 계속 혹은 경험, 결과, 완료를 나타내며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므로 명백히 과거를 지칭하는 어구가 등장하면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과거에 끝난 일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명백히 과거를 지칭하는 어구는 무엇이 있을까요? 시험에 무지 잘 나와요. 뭐 대표적인 거 yesterday, 그죠? 혹은 시간이 나온 다음에 ago, 혹은 시간을 쓰기 전에 앞에 last를 쓰면 또 과거가 되죠?
네.
음. 그리고 명백히 when 과거 시간, in, on, at 과거 시간, 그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 현재 완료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간단하게 계속적 용법, 현재 완료 용법 중에 네 가지 중에 계속적 용법은 언제 쓰죠? Since가 나왔어요. 그때 이후로 쭉, 그죠? Since는 시작 시점을 나타내주므로 과거 시제가 나오고요. 혹은 for 얼마 얼마 동안, during도 되겠고요. 그죠? 됐나요?
네.
혹은 의문문에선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해왔니? 라고 물어보게 되겠습니다. 경험용법은 ever 한 적이 있다, 없다? 없을 땐 never. 그죠? Have you ever been to America? 뭐 미국에 가본 적 있니? 혹은 have been to 장소, have has been to 장소, 어디 어디 다녀온 적이 있다, 없다. Before 명백한 과거가 아니라 막연한 과거이므로, 그죠?
네.
음, 쓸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막연한 과거가 아니라 명백한 과거는 just now. 뭐라고요?
Just now.
Just now는 지금인 것 같지만 이전이거든요. 그래서 음, 여기 다시 한번 과거 지칭한 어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죠? 결과의 경우는 예문으로 외우면 좋아요. I have lost my car. 내 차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없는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비교상 I lost my car 하면 찾았는지 뭐 했는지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한다. 그죠? 하지만 I have lost my car는 아직 분명히 잃어버린 상태로 계속 이어짐으로 찾지 못했다. 그리고 현재 완료의 가장 명확한 완료용법은 just 막 끝내다, already 완료가 끝냈다는 얘기니까요. 이미 혹은 yet 아직 끝내지 못했다. 뭐 이런 부정문이나 의문에 쓰이는 것들 나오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나타내며 형태로는 have, has, 피피고요. 명백히 과거를 지칭하는 어구가 나올 때는 쓸 수 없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과거로 옮기면 어떻게 될까요? 더 이전 과거에 발생한 일이 그때 과거에 끝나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네. 우리나라 수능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그 시제 문제, 그 중에 문법 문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시제인데 완료 시제를 일단락 짓도록 하겠습니다.